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아티스트 몬알 작가님 모셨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시고 나는 어떤 작가다 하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구리를 사랑하는 음, 모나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어, 애니메이션과 음악이 약간 가미된 디지털 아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벽화와 그리고 평면 회화 그리고 라이브 페인팅을 겸하고 있습니다. 제 작품에는 개구리와 두꺼비 친구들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이 친구들을 통해서 일상에서의 행복이나 이렇게 추억에 얽힌 사물들을 등장시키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일상의 행복이나 따스하고 유쾌하고 조금은 힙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그 음악도 같이 겸하신, 이게 가미가 되신다고 하셨는데 그 음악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같이 작곡하시는 거예요?
음악은 어, 에이아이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근데 그대로 쓸 수는 없어서 약간의 제가 프로듀싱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약간의 좀 어, 속도를 조절한다든지 조금 사운드를 조절하는 정도로 해서 작품과 어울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음, 작가님의 작품을 보면 개구리 또는 뭐 두꺼비 이런 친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네.
특별히 작품에 개구리나 두꺼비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 계기가 있다면 제가 살던 아파트 바로 건너편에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가 있었어요.
음,
그때 그 아파트가 허물어지는 장면을 매일 아침마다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곳에는 어떤 장면들이 있었냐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집기들이 굉장히 나뒹굴고 빨간 스프레이로 욕설과 많은 글귀가 있었는데 그 중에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내놔 라는 글귀가 있었어요. 저는 그거를 본 순간 아, 이건 운명적으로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내가 이 집안에서나 학교 안에서만 뭔가가 아니라 이 두꺼비나 개구리로 무언가를 이야기를 해야겠다 되게 강렬하게 느꼈어요.
아,
시각적 충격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저는 캔버스나 종이에다가 그림만 그리다가 자연스럽게 벽으로 나가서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 또 두꺼비와 개구리에 대해서 좀 조사를 더 하다 보니까 도시가 개발되는 데 있어서 맹꽁이나 금개구리 같은 친구들이 나타나면 굉장히 불편한 진실들이 있더라고요. 뭐 개발을 해- 하는데 멈춰야 된다거나 그러면 자본주의 세상이잖아요, 지금.
아, 어,
그걸 멈추지 않기 위해 말없이 죽여버린다거나 그런 것들이 뭔가 재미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 어, 개구리나 두꺼비가 동아시아나 한국에서는 되게 좋은 의미를 가진 생물이에요.
음,
장난꾸러기이기도 하고 뭔가 지켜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그런 점이 좀 저랑 닮은 것도 있고 하찮지만 또 제가 평상시에 되게 소심하거든요. 소심하지만 그림에선 강력한 어떤 protector로 등장하는 것들이 저랑 참 많이 닮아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 제가 좀 구- 이건 궁금해서 그런데 개발을 할 때 개구리나 두꺼비가 나오면 개발을 중단해야만 하나요?
네. 그렇죠. 원래는 맹꽁이 같은 경우나 두꺼비나 멸종위기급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
음, 아,
환경지표종이거든요. 양 그 먹이사슬의 중간 계층이라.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은 공사가 delay가 되고 자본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많이 덮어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우, 그렇구나. 거기 이렇게 써 있었던 그 빨간 스프레이로 써 있었던 그 글귀를 봤을 때가 대략 몇 살 정도였어요?
스물두 살, 세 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대학교 생활을 할 때 일, 이 학년 때였으니까.
음, 그때는 뭔가 좀 사회적인 의미도 좀 담아서 시작하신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도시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원래 좀, 어, 미술을 하면서도 제가 지리나 세계지리 이런 쪽에 너무 관심이 많았고, 지역마다 있는 가진 스토리?
음.
그 지역만 갖고 있는 의미들, 구전으로 내려오는 설화 같은 것들도 재미있어가지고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된 것 같아요.
어, 그럼 이제 근본적인 질문을 좀 한번 할게요.
네.
예술 자체를 언제 처음 시작하셨어요?
예술을 언제 시작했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인간의 기억력을 생각해보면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말하기 전부터 끄적였고, 그래서 언제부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유치원 때부터 계속 화가가 꿈이었고, 또 그림 그리는 게 꿈이었고, 디자이너나 이 그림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언제 시작했다라기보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원초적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그게 가장 큰 격변기였던 것 같아요. 그 아파트의 건너편에 빨간 스프레이가 적힌 장면. 그때부터 작업이 완전 바뀌었거든요. 그 전에는 조금 정체성이 없었다가.
음, 어, 이건 또 좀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림 그리는 게 왜 좋으셨어요?
음, 저는 생각보다 되게 밝아 보이고 뭔가 긍정적이고 웃음도 많아 보이지만 사실 저는 사, 화, 이렇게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란 친구는 아니에요.
음,
굉장히 인생의 굴곡도 많았고 음, 말로 담지 못할 힘든 일도 많았는데 그때 저를 지켜준 거는 그림이었어요.
음,
항상 친구이자 연인 같은 게 그림이었고 그러면서 저도 위로를 많이 받았고 그런 거를 좀 세상에 좀 알려드리고 싶기도 해요.
음. 작가님의 작업, 그러니까 지금의 작업 스타일이 정립됐을 시기가 언제예요? 사실 뭐 계속 바뀌겠지만,
네, 계속 바뀌고 있긴 하지만 요즘 들어서 느끼는 거는 제가 되게 힘들었던 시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계속 그리다가 한 이, 삼 년 동안 그림을 못 그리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그때 되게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마구잡이로 낙서를 하던 시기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가 엄청 심해지면서 밖에도 나가지 못하면서 이제 낙서하던 것들을 디지털 아트로 넘겨오게 되면서 엔에프티 아트를 또 시작하게 됐어요.
음.
그러면서도 조금 더 작업의 스타일이 색깔을 갖춰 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작가님의 작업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 매력은 아무래도, 어, 멀리서 봤을 때 되게 귀엽고 밝고 따뜻한 컬러를 사용하고, 어, 작품 속에 좀 디테일이 좀 많은 편이에요. 뭐 아닌 것도 있지만 디테일을 많이 넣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가까이서 봤을 때 마치 왜 과자를 그 과자 봉지 중에 이렇게 열면 숨은 그림 찾는 것처럼 작품들 속에 숨은 그림 찾는 재미가 있어요.
음, 음, 음.
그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고래밥에, 예, 그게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고래땡에 있는 <laughs> 칸땡이랑.
예, 네, 네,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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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작가로서 삶을 지금 살아가고 계시잖아요.
네네.
어, 사실 작가님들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고 해보면 완전히 전업 작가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으시죠.
많이 없죠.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그 일과 나의 작업 사이에 그 밸런스와 그 물리적인 시간의 한계, 뭐 이런 거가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노하우 없, 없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아, 어, 그래도 조금 루틴을 짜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편이에요. 자, 작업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몰입을 하다 보면 되게 많이 건강을 놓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몸은 이래도 운동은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뭐 길게는 아니어도 꼭 하루에 삼십 분씩 하려고 하고, 그리고 어떤 루틴을 조금 지키려고 해요.
음,
이 시간에는 딱 하고 그 다음엔 놔야지라는.
음,
그래서 어렸을 때는 좀 몰아닥쳐서 밤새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것보다는 아, 내가 오늘 하루 그릴 게 아니라 평생을 할 거니까 루틴을 짜야겠다 하면서 그런 시간 관리 자꾸 하죠.
음, 음, 아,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자꾸 이제 저는 아, 어찌- 어찌됐든 저희는 청년예술가들을 위주로 많이 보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앞서 나가신 입장으로서 약간 이것만은 꼭 했으면 좋겠다.
네. 아, 네.
또 이것만은 꼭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어, 경험을 진짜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음,
다양한 경험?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분인데도 뭔가 한 가지만 재료를 고집하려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재료 한 개에만 얽매이지 말고 차라리 세계관을 확장한다거나.
음,
근데 저는 진짜 이게 도움이 될까 싶은 쓸데없다고 생각했던 이십 대, 십 대 했던 일들이 어, 지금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정말 우연찮게 기회가 되는 경우가 있고, 하면 안 되는 거라 놓지 말아야 될 것?
음,
꾸준한 것? 저도 꾸준하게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기본적으로 드로잉은 정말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꾸준하게. 큰 걸 하지 않아도, 전시회를 연다거나 커다랗고 대단한 걸 하지 않아도 놓지 않고 자기의 루틴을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인생의 격변기가 총 두 번이 있었어요. 그때가 가장 힘들었었는데 그때 붓을 내려놔야만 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지 못할 때 그거에 대한 분노와 슬픔과 스트레스로 가득 차여져 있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뚜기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매일같이 낙서를 했고, 뭐 의미가 담겨져 있는 낙서들이긴 했지만 아주 작은 수첩을 매일 가지고 다녀서 나, 가지고 다녔던 낙서들이 좀 저를 많이 위로해주고 또 지켜준 것 같습니다. 제 작품의 모토가 아무리 작고 하찮은 것일지라도 소중하고 또 지켜질 권리가 있다예요. 그래서 작품의 메인 소재로 개구리를 선택했고요. 그래서 작품 속에 등장하는 그림들을 보면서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숨겨져 있는 어떤 일상들의 사물들이나 의미들을 느끼시면서 자신의 추억 아니면 자신의 경험, 기억을 공감하면서 연결지어서 작품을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 작고 소중한 것들로 일상 전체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려준 작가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어, 제가 만약에 이 그림으로서 경제적 자유와 기회가 주어진다면 취약계층이나 또는 한부모 가정 아이들, 다문화 가정 아이들 같이 좀 미술에 예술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미술 교육을 하는 봉사활동을 하고 싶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음, 그림을 통해서 개구리나 양서류 같은 친구들이 환경 보호를 할 수 있는 상황에 기부할 수 있는 전시를 하고 싶습니다. 예술이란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간결하게 말씀드리면 어, 의식주에 포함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 곁에 항상 있는 것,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예술로 돈을 벌고 먹고 산다는 건 너무나 어려운 일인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풍요롭게 아름답게 만들어주며 또 다른 모든 다양한 분야의 영감이자 원천인 것, 그런 게 예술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